Saw your face on a black and white movie screen. In the grey of the world, your eyes were piercing green. Held by and out of flair, 'cause I just don't care. I'll chase.
이천시 김경희 시장은 지난 십이월 육일 희망하우징사업 재능기부자들이 한자리에 모여 한 해 사업 성과를 돌아보고 희망하우징협의체 임원 선출 및 이천이십오 년도 사업 추진 방향을 논의하기 위한 간담회를 개최하였습니다. 희망하우징사업은 이천시 관내 이십팔 개의 기업체 및 개인이 모여 집수리 재능기부하는 사업으로, 이날 행사는 엄진섭 부시장과 희망하우징협의체 위원 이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이 부 간담회와 이 부 회의로 진행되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희망하우징사업은 마장면 집수리를 시작으로 주거 취약계층 열 가구에 대해 흙벽 보수, 창호 교체, 도배 장판 등 다양한 집수리 봉사를 완료하였습니다. 이 중 보수 범위가 방대하여 희망하우징협의체 단독으로 지원이 어려웠던 율면 오성리 댁은 농촌 취약계층 주거 개선 사업을 다솜 다솜둥지 복지재단과 협업하여 마쳤습니다. 일부 간담회에서는 재능 기부자에 대한 표창장 수여, 집수리 영상 시청, 사진 관람의 시간을 가졌으며, 엄진섭 부시장은 영상 속 한 협의체 대표님 말씀처럼 봉사활동은 남을 위해 무언가 해주는 게 아닌 내가 따뜻해지는 일이라는 데에 깊은 공감이 되었으며, 이런 자세로 남을 도울 수 있는 분들 덕분에 이천시가 더 따뜻한 공동체가 된 것 같다라면서 쉬운 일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선뜻 행해주시는 선의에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시에서도 적극적으로 지원하겠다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이어진 이 부 협의체 회의에서는 임원 선출 및 이천이십오 년도 사업 추진 방향에 대한 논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위원장은 김학식 이천건축사 지회장이, 총무는 송수진 에듀가든 대표가 한 차례 연임하는 것으로 결정되었으며, 내년도 사업 추진 시에는 대상자 현장 방문 시 건축 관련 전문 인력이, 전문 인력이 함께하여 시범 사업 범위를 빠르게 확정키로 하였습니다. 김학식 희망하우징협의체 회장은 어려운 경기 여건 속에서도 힘써주시는 위원님들을 위해 위원장으로서 다시 한번 일하게 된 만큼 위원님들이 편하게 봉사활동에 매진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경기국민의소리 박주연 기자였습니다.
I'll chase you like a dream.